Rebecca, perfect timing. I just finished with Mr.
<laughs> 잠깐만.
Dalton here. Please wheel him back to cold storage and bring us Mrs. Page.
뭐야 이거. 설마 버그는 아니지? 아니, 딴 사람인가? 방향전환 어떻게 해요? 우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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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무도 나한테 안 알려줬어. 우클릭 아이템 쓰는 거란 말이야. 내가 보기에는 이 할아버지 저 할머니랑 사귀었던 거야. 근데 이 할아버지가 저 할머니 싫어서 이제 살해한 거지. 그래서 처리를 한 거지, 여기서 이제.
I can't hold anything else. I can't hold anything else.
Sometimes we get chemicals that haven't been stored properly, and it can make things help like that.
아, 씨. 왜? 왜? 뭐 했는데? 왜 어디 가요?
Just keep doing your thing.
오지 마요. 어이씨. 짜증나네, 이제? 울면 안 된다고. 야, 여기 사람이 죽어서 왔는데 지금 사람 몇 시야 지금? 야, 12시 15분에 오는 사람이 어딨어? 미친 거지 그거는 사람이. 새벽 햄버거 먹는 사람도 있다고요? 아, 셋이다.
셋이다.
<laughs>
그럼 뒤에 비밀번호가 적혀 있습니다.
너무 긴데? 이
그거를 열심히 기억해 보세요.
정도는 기억해야지. 나도 학교 나왔다고. 응?
일 어디 갔어?
<laughs>
일 어디 갔어? 학교 어디 갔어? 학교에서 일을 안 가르쳐줬구만.
<laughs> 나도 위로해줘. 나도 울 거야. 헤이, 헤이, 헤이. 아, 남자는 하는 재미가 없을 것 같아. 그냥 남자는 너무 헐벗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좀 별로예요. 메모장 어딨어? 없잖아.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 이렇게 막 속여야 된다 이거지? 알았어, 나도 안 속아. 나 방송 짬밥 52년 속지 않는다. 혹시 이거 시체 벗길 수도 있나요?
잠깐, 뭐라고요?
시체 벗길 수도 있나요?
뭘 벗겨요?
그 속옷을.
왜 벗겨요?
아니, 제가 그거 좀 공부를 좀 해봤는데요. 아시아랑 미국이랑 똑같은데 유일하게 다른 게 <laughs>
아, 나 더 이상 안 들을래. 그만. 저기, 어.
아씨, 아씨, 아, 목을, 아, 깜짝이야. 아. 어? 저 방금 들어왔는데요? 물러거라, 이 악마야. 저 방금 들어왔거든요. 저 방금 들어왔는데요.
Just let me in, Rebecca. I will help you.
어, 에! 에! 왜 이래? 어머! 아, 다행이다. 진짜 큰일 났지, 이거. 아, 저는 먼저 쳐다보 왔습니다. 근데 저분은 왜 옷을 벗고 계세요, 근데? 뭐 이상한 플랫폼 하시는 분 알죠?
Go.
팔에 왜요? 저거? 뭐 찢긴 거 아닐까? 인가요? 고속 단계 해봐요.
Hold anything else.
도대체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드신 거지? 몰라, 난 순수해서 그런 거 잘 모르겠네. 늘 있는 일이죠? 어차피 이거는? 그 다음에 중요한 거야. 막 문을 열어달래. 다시 들어갔잖아. 통금 시간. 아! 아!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, 게임 꽂힌 줄 알았는데.
I'm.
벗어보라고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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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그런 말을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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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게임 캐릭터죠? 아니, 어떻게 그런 말을. <gasps> 엔딩 다 맞지롱.